안녕하세요. 태교를 꽃피우는 우리 태플맘 어머님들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제가 미세먼지 관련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고 싶어요. 오늘은 날짜가요, 이천십팔 년 십일월 칠일 수요일이에요. 그런데 오늘 미세먼지가요, 아주 심각한 수준이에요, 지금. 그래서 어제부터 막 그냥 안전 안내 문자가 발송이 되더라고요. 가급적이면 외출을 삼가해 주세요. 가급적이면 외출을 할 때 마스크를 착용해 주세요. 그리고 오늘은 또 이부제 동참을 적극적으로 또 권장을 하시더라고요. 어느새 이제 미세먼지라는 환경이 우리를 막 지배하기 시작을 한 거예요. 그래서 우리 태플맘 어머님들과 함께 그렇다라고 하면 이미 우리나라는 어머님들 세계적으로 미세먼지에 노출되는 일 위 국가가 돼버렸어요. 그래서 이 미세먼지를 피해갈 수가 없고 앞으로 태어날 아가에게도 이러한 환경이라고 하면 어떻게 우리가 미세먼지가 심각하게 된 날 대처를 할 수 있을까에 대한 것들에 대해서 미세먼지 대체, 대처 요령에 대한 한 여덟 가지 정도 한번 나누어 볼까 해요. 어머님들도 좋은 방법 있으면 우리 태플맘 어머님들과 함께, 어, 나누어 보면 좋으니까 댓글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우리가 미세먼지가 심각하다라고 해서, 어, 수동적으로 계속 외출을 안 할 수는 없어요. 그렇잖아요. 그렇다고 해서 이 실내, 어, 집안이 또 안전한 것도 아니다라는 생각이 드니까요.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? 미세먼지가 좀 많은 날 어머님들, 저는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 느낌이 느끼겠더라고요. 그러니까 첫 번째는 피부가 좀 저는 따끔따끔하면서 안 좋아지는 게 느껴지고, 또 눈도 꺼끌꺼끌하게도 되고, 외출하고 나갔다 오면 코도 좀 안 좋은 것 같고, 목도 이제 걸걸하기도 하고요. 그래서 그 미세먼지라는 게 이제 우리 폐, 호흡기 질환에도 안 좋고, 또 피부에도 안 좋고, 그럼 신체적으로만 안 좋으냐? 신체적으로 그렇게 안 좋고 하니까 정신적으로도 되게 불안하게 된 거예요. 그쵸? 기분도 굉장히 안 좋아지고 불안해지고, 언제 우리가 이렇게 맑은 하늘을 볼 수 있었나라고 생각할 정도로 그렇게 요즘에 미세먼지가 참 심각하게 됐는데요. 우리는 그러면 미세먼지가 심각한 날 어떻게 대처를 하면 좋을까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. 그 미세먼지는요, 어머님들 얼마나 작으냐면 이 머리카락 있잖아요. 머리카락을 이렇게 뽑기는 아깝고 떨어진 걸 이렇게 보, 보게 되면 너무 얇잖아요. 머리카락이 얼마나 얇아요. 근데 그런데 이 미세먼지의 그 크기 입자가 어느 정도 되냐면 그 머리카락의 지름의 뭐 한 오십분의 일 정도, 그렇게 작다라는 거예요. 이제 그 마스크 같은 것도 어머님들 막 고민하시잖아요. 어떤 마스크가 좋을지에 대해서도 막 고민을 하기도 하고 공기청정기에 대해서도 고민을 하기도 하는데, 자, 우리 그러면 한번 대처 요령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. 첫 번째, 첫 번째, 외출을 자제하기를, 어, 이렇게 하지만 어떻게 미세먼지가 있다고 해서 저희가 외출을 안 하고 집에만 있을 수는 없어요. 그렇잖아요. 그래서, 어, 뭐 이렇게 수동적으로 우리가 환경에 지배당하는 것보다는 가급적이면 미세먼지가 심하다 그러면 장시간의 그 외출을 조금 줄이는 게 좋고, 그리고 외출할 때는 뭐 미세먼지 마스크를 꼭 착용하는 게 바람직하겠죠. 그래서 뭐 케이에프 팔십, 케이에프 구십, 뭐 구십오, 구십구 뭐 이렇게 이제 수치가 있잖아요. 그거를 어머님들이 나름 선택을 하셔서 미세먼지가 없을 때도 항상 상비 준비물로 미세먼지 마스크는 항상 준비를 해 놓으셨다가 이렇게 이제 심각하게 되는 날은 항상 미세먼지 마스크 제대로 착용을 또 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제대로 착용하는 방법도 조금 찾아서 읽어보시고 하면서 외출을 가급적 자제는 해야 되겠지만 집에만 있을 수가 없으니 외출을 할 때는 미세먼지 마스크를 꼭 착용을 하는 거 우리 하도록 합시다. 자, 그리고 세 번째는 정말 중요한 건데요. 외출을 하고 나갔다 오면은 깨끗이 씻는 거, 손도 깨끗이 씻어야 되고 세수도 하고 또 입었던 옷들도 좀 베란다에 이렇게 아무데나 이렇게 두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베란다에 이렇게 밖으로 빼내고 하면서 어, 관리를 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. 그래서 깨끗이 씻는 거 정말 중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. 그리고 네 번째도 참 중요한데, 임신을 하면 어머님들, 우리 태플맘 어머님들 물 많이 드시잖아요. 차가운 물은 절대로 안 되고 미지근한 물을 수시로 드시는 거 권장하는데요. 미세먼지가 많은 날은 조금 더, 더, 더 신경 써서 물을 수시로 따뜻한 물을 좀 많이 마시는 거 우리 연-, 꼭 하도록 하고요. 습관화 드리도록 하고, 또 과일 이런 채소류 보충하는 것도 좋아해요. 그래서 과일 뭐 토마토 우리가 다 좋다라고 하는 거, 비타민씨 풍부한 거, 포도, 뭐 블루베리, 배 뭐 이런 종류, 아니면 뭐 도라지차 뭐 이런 것들 참 좋죠. 그래서 과일, 채소, 물 충분하게 복용하는 거, 어, 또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 뭐 화분 같은 것도 산세베리아 뭐 이런 종류의 공기 정화 식물들 평상시에 좀 이렇게 방, 어, 뭐 마루, 그 다음에 부엌 이런 데 좀 놓아두면서 공기 정화 식물도 좀 관심 가지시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공기청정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미세먼지가 심한 날은 환기를 오래 하실 수가 없어요. 그럼 오히려 더 안 좋기 때문에 일, 이 분 정도로 미세먼지가 조금 다운된 그 시간대에 일, 이 분 정도로 아주, 아주 간단, 아주 짧은 시간에 환기를 시키는 게 좋은데, 그러니까 자꾸 공기청정기에 의존할 수밖에 없죠. 그래서 공기청정기는 창가라든지 현관에 두는 것이 아니라 먼지가 이동하는 방향, 그러니까 가전제품 쪽으로 많이 이제 먼지가 그 방향을 타니까 그쪽으로 해서 공기청정기 입구를 그쪽 가전제품 쪽 그쪽으로 이렇게 놔두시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뭐 평상시에 공기청정기를 깨끗하게 필터를 관리하는 것도 정말 중요할 수 있죠. 공기청정기가 있다고 해서 다가 아니라 그것을 얼마나 잘 관리하느냐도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가급적이면 환기가 안 되니까 미세먼지가 심한 날은 뭐 고기, 뭐 그러니까 부엌에서 불 쓰는 거 있잖아요. 튀김을 한다든지 뭐 고기를 뭐 한다든지 생선을 굽는다든지 이런 것들은 자제를 할 수밖에 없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차도 또 대중교통을 많이 예, 이용하기를 권장을 하는 거죠. 평상시에 사실은 어, 태플맘님들은 조금 환경을 생각하는 내 아이를 위해서, 그리고 다른 또, 어, 아이를 위해서, 우리 어, 지구를 위해서 환경을 좀 생각하는 그런 태플맘이 되셔야 되니까 일곱, 여덟 가지로 미세먼지 관련한 대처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 보았습니다. 오늘 심각하다고 하니까 제가 미세먼지 관련해서 어머님들과 이야기 좀 나눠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급하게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됐어요. 어머님들 좋은 방법 있으면 저희 댓글로 많이 어, 적어주시고요. 서로 소통하고 서로 좋은 친구가 되는 그런 사이가 되도록 해요. <laughs> 안녕. 좋아요 눌러주세요.